여러분이 보시는 것들은 조경수들입니다. 영산홍과 철쭉, 회양목 등 한국에서 흔하게 보실 수 있는 조경수들이고요. 조경수들이 언제나 이렇게 정리된 모습은 아니고요. 자주 잘라주어야 깔끔한 모습이 유지가 됩니다. 마치 우리들이 머리를 정기적으로 잘라서 단정히 하는 것과 비슷한 이치입니다. 정리가 되지 않은 조경수들은 제멋대로 비죽비죽 자라납니다. 그냥 방치하면 미관을 오히려 흐리는 것이죠. 더 이상 조경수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잘려나가는 조경수들은 서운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조경수가 조경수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주변의 나무들과 전체적인 정원의 미, 조화를 살리기 위해서는 나를 죽이고 잘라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사실 이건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조화를 위해서, 함께함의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나무도 때로는 가지와 줄기가 잘려져야 하기 마련인 것이죠. 우리 삶과 신앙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정원에서 공존하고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는 자라나고 뻗어가야 하지만 동시에 나의 나됨과 내 안의 의를 계속해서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조경수도 나무도 함께 제대로 된 정원을 누리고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